자, 첫 번째 유리수와 소수예요. 자, 유리수라고 하는 거는 음, 분수 b분의 a로 나타낼 수 있는 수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중학교 일 학년 때는 우리가 정수 배웠잖아요. 음, 이 정수랑 이제 정수가 아닌 유리수 다 합쳐가지고 우리가 이제 유리수라고 하는 거예요. 뭐 정수는 우리가 뭐 알고 있는 양의 정수, 뭐 일, 이, 삼, 사, 오 자연수 얘기하는 거죠. 초등학교 때 배운 거. 그리고 음의 정수, 이 자연수에다가 이제 마이너스 붙여놓은 거. 그리고 영 합쳐서 정수라고 하고, 이런 분수들 있죠. 분수, 소수 이런 것들을 우리가 정수가 아닌 유리수라고 해요. 예를 들어서 이게 분수이긴 한데 뭐 이분의 사 이런 거 있죠. 이건 약분하면은 이잖아요. 그럼 얘는 정수가 되겠죠. 그래서 음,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음, 이런 분수들, 음, 정수가 아닌 분수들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다 유리수라고 해요. 그리고 뭐 중삼 때는 이제 무리수라는 것도 배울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뭐 다음에 할 건데, 음. 자, 여기 소수라고 하는 거를 볼게요. 우리 소수 알고 있죠? 뭐 영 점 사 이런 것들, 영 점 뭐, 영 점 뭐 이런 소수도 있고, 음. 그리고 일을 제외한 자기 자신, 뭐 이, 삼, 오, 칠 뭐 이런 것들도 소수죠. 근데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소수는 이 소수점 있는 소수를 얘기해요. 그래서 이 소수 중에서도 이 유한소수와 무한소수로 나누어져 있는데, 유한소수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어 지금까지 배웠던 소수들이에요. 뭐 영 점 사, 뭐 마이너스 이 점 팔칠 이렇게 딱 나타나져 있는 건데, 이 무한소수라고 하는 거는 어 무한이에요. 무한. 끝이 없어요. 쭉 있어요. 막 삼 점 오오오오오 계속 오로 이렇게 나타나져 있는 거죠. 그래서 음, 소수점 아래 영이 아닌 숫자가 어, 몇 번 나타내 있는 건지를 확인을 하면 우리가 무한소수인지 유한소수인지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예제 일 번 한번 볼게요. 다음 분수를 소수로 나타내고 유한소수와 무한소수로 구분하시오 라는 거죠. 그러면은 우리가 분수, 이 분수를 소수로 나타내려면은 어, 나누면 되죠. 어, 근데 아직도 조금 헷갈려 하는 게 일 번 문제 보면은 이 십삼을 이십으로 나눠야 되는지 아니면은 이십으로 이렇게 나눠야 되는지가 아직도 헷갈릴 거란 말이에요. 음, 쉬운 방법은 얘는 일보다 클까요? 작을까요? 당연히 작죠. 음, 작으니까 당연히 얘가 되겠죠. 얘는 일, 십삼 해서 칠십 해서 이거 일 점 뭐뭐가 되니까 얘는 일보다 작은 거니까 얘는 해당이 안 돼요. 그래서 얘를 써주면 되죠.
그러면은 이거 한번 나눠줘 볼게요. 자, 영 못 나누니까 점 해서 이렇게 백삼십 되고, 어, 육, 백이십, 그리고 여기 십에 영 해서 영 점 육오. 그래서 얘는 소수로 나타내면은 영 점 육오가 되죠. 자, 그러면은 얘는 어, 유 한 번 나타나죠. 육, 오 끝이니까. 그래서 얘는 유한소수. 자, 그리고 얘는 구를 오로 나눠야 되겠죠? 그러면은 영 점 하고 구, 오, 사십오, 오십, 구, 오, 사십오, 또 오십, 구, 오, 사십오, 구, 오, 사십오. 그러면은 얘는 영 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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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계속 나가는 무한소수가 돼요. 그리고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십일 밑에 걸로 이걸로 이렇게 나눠주면 되는 거죠. 자, 나눠주면은 영 점 육, 육십육, 사십. 그러면은 어, 삼, 삼십삼, 칠십. 그러면 똑같이 육, 육십육, 사십, 삼. 그러면 얘는 영 점 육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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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삼. 그래서 얘도 무한소수. 자, 얘는 십육으로 삼을 나누는 거니까 영 점 이. 그러면은 삼십이니까 이거 안 되고 일, 십육, 백사십이죠. 그러면은 팔, 육, 팔에 사십팔. 그러면 백이십. 자, 백이십팔에 여기 팔 됐고, 얘는 이거보다 작은 거 칠, 육, 칠에 사십이, 사, 칠, 십일. 그리고 팔십. 그러면은 오, 일, 육, 오, 삼십에 팔십 나눠 떨어지니까 영 점 일팔칠오. 딱 나눠 떨어졌으니까 유한소수.
그리고 얘는 어, 약분해 줄게요. 그러면 삼으로 나누면 삼, 육에 십팔, 오. 그러면은 음, 육으로 오를 나누면은 육, 팔에 사십팔, 이십, 사, 육, 삼, 십팔, 이십, 육, 삼, 십팔, 육, 삼, 십팔. 그러면은 영 점 팔 삼 삼 삼 삼 삼 삼 삼. 얘도 무한소수. 자, 얘는 팔십오로 얘를 나누는 거니까 영 점 사팔. 음, 난 떨어지네 바로. 그러면 얘는 영 점 사 끝 나니까 유한소수 해서 이렇게 풀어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순환소수라고 하는 거는 음, 말 그대로 이 무한소수 있죠? 이 소수점 아래에서 계속 이제 배열이 끝없이 되풀이 되는 거예요. 아까 전에 뭐 팔 점 오오오오오 쭉 이렇게 하는 거, 이런 것들, 오가 끝없이 되풀이가 되죠? 음, 그런 것들을 우리가 순환소수라고 해요. 그리고 음, 이렇게 되풀이되는 오라고 하는 되풀이되는 부분들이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거는 팔 점 오오오니까 오 위에다가 이렇게 점 하나 이렇게 찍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오라는 게 순환마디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자, 사 점 오오오오오라고 하는 거는 이 오가 계속 음, 반복되니까 여기 오 위에다가 점을 찍어준 거죠. 얘는 삼 점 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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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일, 이에다가 여기는 일이칠이 계속 반복하죠. 일이칠, 일이칠. 음. 근데 중요한 거는 이거예요. 반복되는 게 일이랑 이랑 칠이랑 반복된다고 해서 이렇게 세 개를 찍는 게 아니라 음, 시작하는 부분과 끝나는 부분에다가만 이렇게 찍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잘 봐줘야 되고. 자, 얘도 영, 이, 칠, 영, 이, 칠이 아니라 이, 칠, 영, 이, 칠, 영, 이, 칠, 영 이렇게 소수점을 기준으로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음. 그리고 무한소수는 어, 이런 것들이 있죠. 원주율 삼 점 일사 일오구이 점점점점점점. 음. 수가 무한이죠. 그리고 뭐 여기 영 점 일 영 일 십, 백, 뭐 천, 여기 하나, 둘, 셋, 넷, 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증가하는 것들. 이런 것들은 이제 순환소수가 아닌 무한소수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전에 얘기했던 무리수 있죠? 음, 끝이 없는 수라고 해서 이런 것들은 무리수라고 중삼 때 배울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 예제 이 번 한번 풀어볼게요. 자, 순환마디를 구해요. 그리고 점을 찍어서 간단하게 나타내라는 거죠. 자, 순환마디라고 하는 거는 반복되는 거라 그랬죠? 그럼 여기서 반복되는 거는 칠칠칠칠칠 반복되는 거. 칠. 그리고 얘를 우리가 영 점 칠칠칠칠칠 순환마디에다가 점 하나 찍으면 된다 그랬어요. 여기도 반복되는 거 영 일, 영 이, 영 이, 영 이. 그래서 순환마디는 영, 이고 얘를 우리가 나타내면은 영 점 일 점 영 이 영 이 영이 반복되는 거에다 점. 여기는 일, 사, 삼, 사, 삼, 사, 삼이니까 사, 삼에다가 얘가 순환마디가 되는 거고 여기다가 점을 찍어주면 돼요. 여기는 삼칠, 삼이오, 삼이오, 삼이오. 삼이오가 순환마디가 되고 점을 찍으면은 칠 점 삼이오에 시작하는 부분에서 끝나는 부분만 이렇게 체크를 하라 그랬어요. 자, 그러면은 여기 예제 삼 번. 다음 분수를 순환소수로 나타내었을 때 순환마디를 이루는 숫자의 개수가 가장 많은 것을 구하라 라는 거죠. 그러면은 우리가 이거 풀어주면 되죠. 일 번은 삼십칠, 칠로 구를 나눠주는 거죠. 그럼 당연히 영 점 하면은 이, 칠에 십사, 칠십사, 백육십. 그러면은 삼십오, 칠십, 백사십. 그러니까 한 사 정도. 삼십칠에 사 하면은 칠사, 이십팔에 삼사, 십이. 백이십. 삼십칠, 그러면 삼 정도 되겠네. 삼은 여기다가 삼십칠 빼주면은 백십일. 구. 그러면 또 여기다가 구십이니까 그대로 이.
똑같죠? 여기랑 여기랑 이 구십이랑 구십이랑 똑같아요. 그러면은 이, 이, 사, 삼이 반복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자, 순환소수로 나타내면은 얘는 영 점 이 사 삼의 순환마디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주면 되죠. 그리고 순환마디라고 하는 거는 이, 사, 삼 이게 순환마디가 돼요. 이 번은 구로 칠 나누는 거니까 영 점 칠, 구, 육십삼, 칠, 구, 육십삼. 그러면은 어, 칠. 칠이 순환소수가, 아, 순환마디가 되죠. 그럼 얘는 영 점 칠칠칠칠칠 점 찍어주고 순환마디는 칠. 삼 번은 음, 삼으로 팔을 나눠주면 돼요. 그러면 삼, 이, 육, 이십, 삼, 육에 십팔, 이십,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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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그러면은 자, 얘가 순환 마디가 되죠. 그러면은 이 점 육육육육육 이렇게 써주고 순환마디는 육이 되죠. 사는 이십이로 십삼을 나누면 되는 거고, 영 점 하면 이렇게 되고, 이십이에 오 하면은 백십이, 이십이보다 작은 거 구 정도 되겠네요. 이십이, 구, 십팔, 이, 구, 십, 백구십팔. 그러면은 이, 영 하면은 여기 다시 영, 영 붙이면은 또 구, 백구십팔, 또 이, 영, 영, 또 영 하면은 또 구. 그러면은 순환마디는 구, 영이 되죠. 그래서 얘도 나타나면은 영 점 오 구 영, 오 구 영 구 영 구 영 구 영 구. 그래서 순환 마디는 구십. 그리고 오 번은 십이로 십구를 나누면 되죠. 일, 십이, 칠십 점 오.
그러면은 육십, 백, 십이, 구, 구는 안 되고 팔, 구십육, 사십, 그러면 삼 하면 삼십육, 사, 또 삼, 삼. 그래서 순환 마디는 삼이 되죠. 그래서 일 점 오 팔 삼 삼 삼 삼 삼. 그래서 순환마디는 삼이니까 순환마디를 이루는 숫자의 개수가 가장 많은 거는 일 번 이백삼십삼이니까 일 번이 되는 거죠. 그리고 삼 번 유한소수, 순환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유리수. 자, 우리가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유리수와 순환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유리수가 있어요. 자, 정수가 아닌 유리수를 기약분수로 나타내었을 때 분모의 소인수가 이 또는 오 뿐이면은 그 분수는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가 있어요. 어, 예를 들면은 뭐 이십 같은 거 있죠? 이십을 소인수 분해를 해줘요. 그러면은 이의 제곱 곱하기 오가 되죠. 그러면은 소인수가 이 또는 오가 있으니까 얘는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가 있다라는 소리예요. 근데 분모가 이나 오 이외에 여기는 지금 삼이라는 게 있죠. 그 얘는 순환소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나 오만 있는 거를 우리가 음, 잘 확인을 해줘야 돼요. 자, 이나 오 약분 다 해서 기약분수, 음, 더 이상 약분 안 되는 분수죠. 그래서 이게 이나 오만 있으면은 되는데 아니면은 순환소수다. 음, 여기도 보면은 뭐 똑같은 얘기예요. 정수가 아닌 유리수를 기약분수로 나타내었을 때 분모가 이나 오 이외의 소인수를 하면은 그 분수는 순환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제 사 번 한번 볼게요. 자, 여기 보면은 다음 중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것들은 모두 고르시오라는 거죠. 자, 여기 소인수 보라 그랬어요. 이나 오만 있으니까 얘는 유한소수라는 거예요. 그리고 얘는 삼, 이거 약분하면은 칠, 얘 약분하면은 없어지니까 오만 있죠. 그래서 얘도 유한이라는 거예요. 근데 얘는 구, 사십오, 오 남고 삼 남죠. 삼 하나 있어가지고 얘는 무한소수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얘는 이의 제곱 곱하기 삼 분의 십칠이죠. 삼이 있으면은 안 된다 그랬죠? 무조건 이나 오만 있어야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얘는 무한. 자, 구십육도 이거 약분해주면은 어, 삼십이 분의 삼. 자, 삼십이는 이의 오 제곱이죠. 그래서 이 있으니까 얘는 유한. 그래서 순환소수, 아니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거는 얘랑 얘랑 얘 이렇게 있다라는 거예요. 이의 세제곱 곱하기 오는 십삼. 얘랑 삼 곱하기 오 곱하기 칠 분의 이십일. 얘랑 구십육 분의 구 이렇게 세 개가 있다라는 거예요. 예제 오 번은 분수 사백이십 분의 구 곱하기 a를 소수로 나타내면은 유한소수가 된대요. 그랬을 때 a의 값이 될 수 없는 것을 구하는 거죠. 자, 이런 것들은 음, 일단 약분을 해줄게요. 삼. 그리고 얘는 삼으로 나타내니까 백사십이 되죠. 사백이십. 얘를 삼으로 나누면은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 백사십을 소인수 분해를 해줄 거예요. 십, 사 해주면은 십은 이 곱하기 오, 십사는 이 곱하기 칠 해서 이의 제곱 곱하기 오 곱하기 칠 분의 삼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 곱하기 a라고 했으니까, 자, 여기 유한소수가 된다 그랬죠? 그럼 유한소수가 된다고 하는 거는 이나 오만 있어야 되니까 이 칠이랑 a를 없애주면 된다라는 소리죠. 그러면은 얘랑 얘랑 없어지려면은 a는 칠의 배수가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얘는 이 곱하기 칠, 얘는 삼 곱하기 칠, 얘는 오 곱하기 칠, 얘는 육, 구, 오십사니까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이니까 이 곱하기 삼의 세제곱. 얘는 칠 곱하기 십이니까 칠 곱하기 이 곱하기 오가 되죠. 그러면 칠의 배수 찾아주면 되죠. 칠의 배수, 칠의 배수, 칠, 칠 이렇게 있으니까 a 값이 될 수 없는 거는 사 번이 되는 거예요.